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건 뿌리이고 서로 이롭게 하는 건 열매다. 모두가 아울러 서로 사랑하고 모두가 서로 이롭게 하는 방법으로서 이에 대신해야 한다. 묵자 겸의 중편. 서로 사랑하는 것은 인간관계의 뿌리입니다. 이는 모든 관계의 기본이자 시작점입니다. 중년은 가족, 친구, 동료 등 다양한 사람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의 근본에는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년의 부부는 오랜 시간 함께 지내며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쌓아왔습니다. 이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 유대감을 넘어 서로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고 이를 충족시키려는 노력으로 이어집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며 이는 인간관계의 뿌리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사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뿌리에서 자라나는 관계는 반드시 서로를 이롭게 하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는 실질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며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년의 부부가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일 때 이는 가정의 안정과 행복을 가져옵니다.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약점을 보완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롭게 하는 열매를 맺습니다. 이러한 열매는 부부 사이의 신뢰와 유대를 강화하고 가족 전체의 행복을 증진시킵니다. 중년의 사랑은 또한 사회적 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직장이나 지역사회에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 관계들 속에서도 서로를 이롭게 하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 간의 협력과 이해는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이는 조직 전체의 성과를 높여줍니다. 팀원 간의 신뢰와 존중이 바탕이 된다면 서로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나누고 더 나은 해결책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 이해와 협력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조직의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중년의 사랑과 이로움이 항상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중년의 다양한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자녀의 독립 등 여러 요인이 우리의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랑을 유지하고 서로를 돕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년의 사랑은 이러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며 이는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부부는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며 이는 부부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결론적으로 묵자의 겸의 사상은 중년의 삶에 깊은 교훈을 제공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뿌리라면 서로 이롭게 하는 것은 그 열매입니다. 우리는 이 뿌리와 열매를 통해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년의 사랑은 성숙한 이해와 배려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며 이는 우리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중년의 사랑을 소중히 여기고 이를 통해 서로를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겸애의 정신을 실현하는 길이며 우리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묵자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3가지. 첫째, 사랑의 뿌리를 깊이 심기. 중년에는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사랑은 이러한 관계의 시작점이자 근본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출발하여 상대방의 필요와 욕구를 존중하고 충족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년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적 유대감을 넘어 실질적인 이해와 배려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는 가족과 친구, 동료 간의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고 삶의 기초를 더욱 견고하게 다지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서로 이롭게 하는 실질적 행동. 사랑의 뿌리에서 자라나는 관계는 반드시 서로를 이롭게 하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중년에는 단순한 사랑의 감정을 넘어서 실질적인 행동으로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간의 존중과 지지는 가정의 안정과 행복을 가져오며 이는 가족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직장에서도 동료 간의 협력과 이해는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조직 전체의 성과를 향상시킵니다. 셋째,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기. 중년에는 다양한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자녀의 독립 등 여러 요인이 우리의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랑을 유지하고 서로를 돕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년의 사랑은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며 이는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중년의 사랑은 이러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며 서로에게 큰 힘이 되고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한 인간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